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오르비텍 최근에 저점 찍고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어떤 전망이 있는지 이 전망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4월 말 이렇게 저점 찍은 이후에 원전 섹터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오르비텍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에너토크 그리고 한전산업, 우진과 한신기계처럼 원자력 발전 섹터 대부분의 종목들이 비슷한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르비텍 지금 주가 반등 자체가 개별적인 이슈가 아니라 원전 섹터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다는 부분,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핵심적인 개별적인 재료도 중요하지만 원전 산업 전체적인 반등을 할 수 있는 시점에 주가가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오르비텍 역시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전 고점대 이 3,500원대를 뚫어주고 다시 한번 4,000원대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재료라는 겁니다. 여기 기사를 보시게 된다면 우선 이 원전 섹터 전체적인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체코에서 지금 30조가 넘는 원전에 대해서 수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수주전에서 지금 미국이 탈락하고 한국과 프랑스가 경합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원전에 대해서 최소 30조라는 대규모 수주가 진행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국내 원전 섹터 전체적인 큰 재료가 있는 상태에서 이 오르비텍 역시 저점에서부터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 AI 산업 발달을 토대로 지금 이 구리 가격이 증가하면서 전력 설비 섹터들 전체적인 상승을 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이 전선주 구리에 대한 종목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 실질적인 전력을 생산하고 있는 원전 섹터와 그리고 이 태양광 에너지 쪽으로 수급이 강하게 몰려줄 수밖에 없다는 부분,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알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이 체코에 대한 30조가 넘는 수주에 대한 재료뿐만 아니라 차후에 이 AI 산업 자체가 발달하면서 전력 부족 사태로 이 원전 섹터와 신재생에너지, 그 중에서도 태양광 에너지로 충분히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는 잠재적인 재료가 아직까지 남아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까지 시작도 안 했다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오르비텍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 있는 상승 초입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7월까지 이 원전산업, 오르비텍뿐만 아니라 원전산업 전체적인 핵심적인 재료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 반등에 대해서 매도를 고민하실 때는 절대 아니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일정들 모두 매일같이 체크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8시 반부터 방송을 켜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다는 겁니다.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오르비텍 원전 섹터뿐만 아니라 오르비텍 개별적인 재료들 모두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새로운 재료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이 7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오르비텍 대응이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오르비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와 함께 7월까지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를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 일정들을 미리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오르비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단타 종목들 그리고 스윙 종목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 2,700원대에서부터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고요. 제가 이 오르비텍 매도해야 되는 타점이 어디인지까지 확실하게 책임지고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7월까지 여러분들이 이 오르비텍에 대해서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종목들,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난 이 스윙 종목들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에너토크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있는 010-8000번에 1904번 제 번호 단 하나만 등록이 되어 있고 제 번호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문자 발송 시간을 보시게 된다면 오늘 5월 27일 장전인 8시 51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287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렸죠. 왜 매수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매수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매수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9시부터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에너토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렇게 갭을 띄우고 시작했지만 상한가까지 들어가 주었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9시부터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타점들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에너토크는 전량 홀딩하면서 내일 갭 상승까지 노리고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 매매 기법들, 매수 타점들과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기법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는 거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만으로는 대응하기가 시간이 조금 모자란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지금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세력들이 저점 구간에서부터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고요. 이렇게 눌림 가격 밑에서부터 거래 대금이 들어오면서 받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 밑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낮다는 겁니다. 즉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재료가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HBM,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차후에 국내 시장에 대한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을 확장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시장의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핵심적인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재료가 확실히 있고 저점에서부터 수급이 들어온 종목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주가가 본격적으로 반등을 시작할 때, 재료가 시장에 노출이 되기 시작했을 때 강한 거래대금을 토대로 상승을 오랫동안 끌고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지금 가격 대비 전 고점 최소 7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단타 스윙 모두 보내주셔도 되고요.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들로 실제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SP소프트 4월 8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15,000원, 목표가는 25,000원까지, 그리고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4월 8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15,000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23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50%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50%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15,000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15,000원부터 목표가 1차 목표가인 25,000원까지 60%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3월 26일에 LS일렉트릭 95,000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15만원까지 마찬가지로 1차 목표가 도달 시 50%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3월 26일 이 시점에 95,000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1차 목표가였던 15만원 도달 이후에 50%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3월 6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13,500원, 목표가는 1차적으로 27,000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13,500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1차 목표가인 27,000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50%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